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페스트 관련된 정보를 찍먹만 하는 정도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왜 찍먹이냐면 고페스트 글로벌 공지를 보시면 그 외에도 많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페스트도 그렇고 최근에 진행했던 신호투어 같은 경우에도 정보를 한 번에 푼 게 아니고 조금씩 풀었습니다. 그래서 고페스트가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추가 정보가 풀릴 예정이라 신호투어 때처럼 일주일 정도 남았을 때 통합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찍먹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 진행되는 고페스트들입니다. 일본 센다이, 스페인 마드리드, 그리고 미국 뉴욕 여기서 진행이 되는데 왼쪽에 있는 건 얼리 버드 가격이고요. 이게 소진이 될 경우 오른쪽에 있는 가격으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엔 하루 만에 매진이 됐었나요? 하루 정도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굉장히 빨리 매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셋 중에서 그나마 가까운 곳이 일본이라서 일본을 가실 분들은 4월 초에 추가 물량을 푼다고 하니까 아직 티켓을 못 구하신 분들은 4월 초에 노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장 고페스트 같은 경우 공원에서 즐길 수 있는 이벤트가 있고 도시에서 즐길 수 있는 이벤트가 있는데 최근에 고페스트 보면 현장 같은 경우에 시간대별로 서식지를 나누지 않고 구역별로 나누고 있었어요. 이번에도 똑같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 센다이 외에도 마드리드와 뉴욕에서 진행이 되니까 근처 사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티켓을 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장 티켓 구매하시고 나서 추가로 구매할 수 있는 옵션들입니다. 레이드 관련된 옵션이 있고요. R 부화 관련된 옵션이 있고 도시체험 플러스 3일, 이걸 추가로 구매하실 경우 3박 4일 동안 센다이에 계신다 하면 3일을 추가로 더 이벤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공원까지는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도시에서 나오는 이벤트 포켓몬들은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고요. 고페스트 2024 티셔츠를 판매하는데 인게임 티셔츠가 아니고 실물 티셔츠입니다. 33,000원 정도가 될 것 같고 위에 옵션들도 가격을 따로 적어놨습니다. 위에 옵션 두 개는 공원 체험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짜리가 아니고 센다이 같은 경우에는 4일짜리 이벤트이니까 4일 동안 즐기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벤트 보너스는 부하거리 관련된 것도 있고 루어 모듈, 특별한 7km R, 특별한 교환 최대 6회, 그리고 교환에 필요한 별의 모래 감소. 레이드 옵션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9개까지 줍니다. 포켓몬 포획 시 사탕 2배, 부화했을 때 얻는 포켓몬 사탕 1.5배, 그리고 R 부화했을 때 별의 모래 1.5배. 현장에서만 얻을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달 왕관과 해 왕관을 쓴 EV 같은 경우엔 현장에서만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물음표 안동도 현장에서만 얻으실 수 있고 지역 한정 포켓몬인 클래피 같은 경우에도 현장에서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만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포켓몬 하나가 있는데 고 스냅샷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인데 한 마리만 얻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전처럼 5마리까지 가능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현장은 이 정도로만 일단 마무리하고 글로벌 고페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7월 13일, 7월 14일로 정해졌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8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 신호투어처럼 4개의 서식지가 로테이션으로 나오다 보니까 한 개의 서식지를 총 2번 즐기실 수 있고 서식지 같은 경우엔 토요일에만 해당이 됩니다. 일요일에는 서식지에 있는 모든 포켓몬들이 동시에 나옵니다. 그래서 특정 포켓몬을 잡고 싶으시면 토요일에 플레이를 하셔야 되고, 그거 상관없이 아무거나 잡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요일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토요일은 잡는 거에 집중이 되어 있을 테고 일요일은 레이드 관련된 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최대한 잡는 건 토요일에 끝내주시고 일요일에는 레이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목할 포켓몬들인데 아직 레이드 관련된 포켓몬이 나오진 않아서 해 왕관을 쓴 피카츄, 달 왕관을 쓴 피카츄, 그리고 마샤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마샤도 같은 경우엔 티켓 소지자만 얻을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티켓 소지자의 경우 향로에서 안농도 나오고요. 아래 보이는 이 4마리의 포켓몬도 나오는데 코사노도 지역 한정 포켓몬이긴 한데 마라카치도 지역 한정 포켓몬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도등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티켓 소지자만 잡을 수 있어서 티켓을 구매 안 하시는 분들은 교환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글로벌 고페스트 때 짜랑꼬 이로치가 풀립니다. 짜랑꼬가 현장 고페스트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이로치를 잡으실 수 없고 글로벌 고페스트가 돼야 이로치 락이 풀립니다. 무료 이벤트 보너스는 굉장히 적습니다. 류어 모드 1시간 지속, 그리고 서식지를 테마로 한 필드 리서치, 그리고 고스냅샷 서프라이즈인데 로토무 말고 다른 포켓몬을 줄 것 같은데 어떤 포켓몬일지 이것도 정보를 더 풀어줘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고페스트만 즐기시는 분들도 티셔츠를 사전 예약하실 수 있는데 디자인은 아직 정해지진 않았다고 합니다. 서울 기준으로 계산해보니까 78,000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은 색이 다른 포켓몬을 만날 확률이 증가하고요. 특별한 교환이 6회까지 가능하고 컬렉션 챌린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7km 알과 레이드 패스를 최대 9개까지 얻으실 수 있는데 웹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게 될 경우 고페스트 티셔츠를 준다고 합니다. 실물 티셔츠가 아니고 인게임 아바타 티셔츠입니다. 고페스트 상세한 내용은 정보가 다 풀릴 경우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